안녕하세요. 샤시 따뜻한 집입니다. 저희들이 시공하는 샤시 교체를 하는 집들이 이제 아파트도 있고 단독주택도 있고 빌라도 있고 뭐 상가 겸 주택도 많이 하는데, 단독주택을 견적을 내러 갔을 때 황당한 견적들을 많이 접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에서 샤시 견적을 받으면서 우리 집 이제 단독주택을 전체 올수리를 할 때 주의하시라고, 오늘은 뭐 어떤 회사를 비방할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샤시 교체 시 인테리어 업체에서 견적받을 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사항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어요. 저희가 이제 단독주택을 뭐 하루에 한 뭐 적게는 한두 집, 뭐 많게는 두세 집 이렇게 시공할 때가 많은데, 저희가 견적을 내러 가면은 황당한 금액을 접할 때가 많아요. 보통 단독주택 1층만 했는데도 샤시 견적이 막 1,500, 1,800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건물주께서 인테리어 업체에다 올수리를 의뢰했을 경우 그런 경우를 많이 접합니다. 근데 저희 견적을 뽑아보면은 뭐 1,000만 원은 고사하고 1,800, 아니 저기 800, 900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. 어떤 경우는 700이 나오는데 인테리어 업체에서 견적을 얼마 내줬냐? 1,400, 뭐 1,500. 1, 2층 중에 한 층만 할 때 그런 견적이 나오더라는 거죠. 1, 2층을 다 했을 경우는 샤시 교체 비용이 인테리어 업체에서 3,000을 내주는 경우도 있고 2,500을 내주는 경우도 있는데, 저희가 가서 아무리 뽑아봐도 뭐 1,300, 1,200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적게는 견적이 300에서 많게는 1,000만 원까지 차이 나는 경우를 보는데, 왜 그러면 인테리어 업체에서 이런 견적을 냈을까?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. 뭐 이게 어쩌다가 한두 집 있는 게 아니고 10집 견적 내려가면은 6, 7집을 접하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 업종에 계신 분들이 혹시 오해하실까봐 그런 점이 아니라는 거, 인테리어 업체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많은 품목 중에 공사의 여러 가지 부분을 하죠. 예를 들어서 뭐 샤시도 하겠다고 이제 견적을 냈으니까 도배, 장판, 싱크대, 전기, 문, 또 몰딩, 뭐 여러 가지 분야를 같이 종합적으로 견적을 내주는데 딱 한 줄입니다. 샤시에 대해서는. 샤시 금액 얼마. 뭐 거기 이제 브랜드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브랜드 자체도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얼마입니다. 이렇게 딱 소비자한테 알려줍니다. 그러면 건물주는 우리 집이 샤시 교체 비용이 이 정도 들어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왜 그럼 그런 견적이 나왔을까? 제가 볼 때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샤시 분야를 전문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진 않아요. 그 부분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는 첫째 요인을 생각해 봅니다. 왜? 아직 견적서 사항이다 보니까 계약이 안 된 상태죠. 그러니까 소비자하고 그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은 우리 같은 전문업체로 다시 샤시 공사를 넘겼을 때 얼마 달랄 줄을 모르니까 일단 추상적인 금액을 견적에 포함시킨 게 아닌가 이렇게 봐요. 제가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들 입장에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대략 단독주택 같은 경우 24평, 뭐 30평, 요 정도 얼마 안 들어가겠느냐 이렇게 해서 아직 계약이 된 상태는 아니고 계약이 된다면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이제 샤시하는 업체가 많지 않으니까 저희 같은 데로 다시 의뢰해서 전문업체에서 의뢰를 해서 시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단가를 추상적으로 내줬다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뭐 그분이 일부러 소비자한테 바가지를 씌우려고 했다 그렇게 믿고 싶진 않아요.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 꼼꼼하신 분은 여러 업체 거 견적을 받는 경우가 있겠죠. 그래서 저한테 물어봅니다. 같은 KCC로 했는데 유리 사양도 이중창인데 뭐 16mm, 5mm 껴준다고 그랬고 따뜻한 집에서는 24mm, 24mm 거기다 노유리까지 껴주고 일반 창도 아니고 발코니 전용을 다 넣어주는 따뜻한집 견적에 비해서 왜 이쪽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500, 600, 많게는 1000만 원까지 차이 나는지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. 그럼 제가 뭐라고 답변하겠습니까?
글쎄요. 왜 그럴까요? 근데 저는 사실 견적이 그 업체보다 뭐 적게는 300, 많게는 1000만 원 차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걸 분명히 고지해드려요. 자재를 FM대로 쓰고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린 리모델링 준해서 에너지 소비율 등급 다 나오는 자재를 넣어줘도 이 금액밖에 안 나옵니다 하고 설명을 드리는 거죠. 그래서 단독주택을 매입하셔갖고 아니면 살고 있는 집을 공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은 인테리어 업체에서 내주는 한 줄짜리 견적서, 샤시 금액 얼마 이런 견적 갖고 공사를 안 했으면, 또 인테리어 사장님들이 견적을 내주실 때 제 바람은 우리 같은 전문 업체한테 한번 의뢰를 해보고 견적을 내주는 건 어떨까, 이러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황당한 견적서, 목수 비용 얼마, 타일 비용 얼마, 싱크대 비용 얼마, 샤시 비용 얼마 이렇게 딱 한 줄짜리 견적서를 받으시는 소비자들은 한 번쯤은 내가 올수리를 하면서 아, 창호만큼은 그냥 전문업체에다 맡겨야겠구나. 왜 맡겨야 하는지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들이 샤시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는 이야기죠. 대부분 저희 같은 전문업체로 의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 유념하시고 한번 우리 집 공사할 때, 전체 리모델링 할 때, 아, 샤시만큼은 부분적으로 따로 업체한테 맡겨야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. 이래서 오늘 견적을 받을 때, 단독주택 견적 받을 때 인테리어 업체한테 한 군데만 의뢰하지 마시고 전문업체도 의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래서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 다음엔 좀 더 좋은 유익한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